아름다운 나날들. 시 김소미, 낭송 박순애. 바람처럼 스치는 내 삶의 순간순간들이 나를 가슴 뛰게 한다. 뜨락 가득히 무지갯빛 꽃을 심고 맑은 아침 이슬로 샤워를 한다. 새소리 청아한 숲길을 걷고 달빛들에서 가을 강변의 추억을 그리워하며 눈물 글썽인다. 텃밭에 상추와 치커리를 가꾸고 내 마음 들녘에 소망의 나달을 뿌려 풍요로운 가을을 준비한다. 하얀 햇살에 반짝이는 잎새들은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. 노을이 지는 여름 바다와 울창한 숲 사이로 비치는 석양. 이 얼마나 가슴 뭉클한 풍경인가. 순수하고 진실한 사람들을 만나는 내 삶의 모든 순간순간이 오늘도 황금빛 행복으로 채색되어 간다.